안녕하세요, 해도령입니다.
안녕하세요. 도현법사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네, 네.
또 만났습니다. 네. 이번 시간은 자영업자분들, 사업하시고 자영업자분들, 또 장사를 하시는 분들 터에 대한 얘기, 사업 성주에 대한 얘기, 터를 좀 다뤄볼 얘기인데요. 명당터, 흉당터, 돈을 벌어주는 터, 또 안 벌어주는 터. 이게 터라는 게 그렇잖아요. 예로부터 원래 기존에 뭐 농경사회 논밭이었던 어떤 터도 있고, 또 뭐 물이 흐르는 또 어떤 그런 곳. 그래서 정말 터에는 수많은 비밀들이 좀 많아요. 우리가 보는 터에 대한 어떤 비밀 중에 불터, 화터, 또 물터, 용신의 터와 또 그리고 이제 나무, 목자가 새겨진 터, 그리고 뭐 금이 새겨져 있는 터, 관이 묶이는 터, 뭐 여러 목화, 토금수, 오행에 따른 터가 좀 많은 건 사실인데요. 선생님은 터를 볼 때 뭐 어떤 걸 주로 보시나요?
글쎄, 터라고 보면은 모든 터는 다 나쁘다, 모든 터는 다 좋다라고는 보진 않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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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터에 들어가든 간에 그 터에 들어가는 사람과 맞아야지 된다라는 거죠.
음, 음,
결론은. 우리가 보면은 정말 진짜 아닌 곳에 어떤 식당이 차려져 있는데도 꾸역꾸역 사람들이 줄을 서서 있는 경우들도 있잖아요.
음, 음,
그런 거 마냥 터와 사람이 맞아야지, 터가 다 나쁘다, 다 좋다, 나쁜 터도 있죠. 좋은 터도 있지만은 그 중에 그런 거보다는 사람과 터가 잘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, 음, 음. 그러면 어떻게 보면 사람이 태어날 때 갖고 있는 자기 어떤 특성적인 사주, 이런 것하고도 맞아야 된다는 뜻도 되겠는데, 보통 우리가 사주 공부를 하지 않는 이상 자기가 어떤 뭐 나무로 태어났는지, 흙으로 태어났는지, 물로 태어났는지, 불로 태어났는지, 금으로 태어났는지 뭐 이런 어떤 성질, 오행이 좀 있는데, 이런 거를 모르고 그냥 지나쳐가는 경우가 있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네. 그렇죠. 그 현실에 맞춰서들 터를 구하고 현실에 맞춰서 또 이제 장사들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다 보니까는 어떤 분은 또 잘 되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또 안 되기도 하고 그런 게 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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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흉한 터 혹은 또 망한 터, 사업을, 그러니까 장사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망했는데 그게 더러 어느 사람이 가서 잘 된 경우도 좀 있고, 저는 또 그런 사례자를 또 만나보기도 했고 경험을 좀 해본 게 있는데, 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.
그렇죠. 있습니다.
굉장히 잘 됐는데 아버지가 전에는 했는데 굉장히 잘 됐어요. 그 터에서. 근데 아들이 물려받고 폭삭 망했거든요.
그러니까 그런 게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터와 사람이 맞아야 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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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전에 그런 게 있잖아요. 불난 집에, 불이 난 집에 또 들어가서 진짜 잘 된 사람이 있고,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는 뭐 물이 뭐 홍수 때문에 물이 차가지고 안 됐는데 또 어떤 사람이 들어가서 잘 되는 경우.
음, 음,
그러니까 터와 사람이 맞아야지. 터는 만들기 나름 아니겠습니까? 아무리 흉터라 하더라도 이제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딸려서 좋은 터가 될 수 있으니까 그 사람한테만큼은.
음, 그러니까 사람의 기운에 따라서 터도 합이 드느냐 안 드느냐 이런 부분이라고 좀 보는데요.
그렇죠. 맞습니다. 예.
터뿐만이 아니라 터주지신, 뭐 터대감 이런 터에 대한 어떤 풍수, 지리 이런 요건들도 중요하지만 뭐 사람하고의 맞고 안 맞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성주도 빼놓을 수 없는 얘기 주제인데, 네.
그렇죠. 성주도 무시 못하죠. 네.
그래서 성주가 이게 우리가 보통 집에만 있는 집성주가 있고 사업하는 곳에도 사업성주가 있다라는 걸 좀 모르시는 분들이 더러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, 있어요. 네.
그래서 예로부터 그 백항아리, 옥항아리에 성주를 모시는 어떤 쌀, 성주쌀을 따로 모셔서 성주단지를 모셔서 이렇게 예로부터 좀 내려오는 그런 또 설법에도 조상 대대로 조금 있어요. 그쵸?
그렇죠. 이제 보면은 터의 성주에 따라서 뭐 쌀을 넣는 경우가 있고 뭐 다 틀립니다.
음, 음, 음,
터에 따라서 다 틀리고 그 터에 들어간 이제 주인공이 어떤 사람이냐에 딸려서 그 집안에 또 이제 도울 조상이 있겠죠.
음, 음, 음,
그분하고 이제 같이 합을 받아서 들어가면은 또 틀려지니까는 거기에 따라서 다 틀립니다.
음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성주를 모실 때 봄에 성주를 모시면 바람이 난다 그래서 가을 성주를 좀 모시는 편이고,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성주단지를 모셔주거나 혹은 성주를 놀아줄 때도 성주쌀은 모셔주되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그 터에서 받는 성주가 곡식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또 그 어떤 콩을 받는 경우도 있고 물을 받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
그렇죠. 네네.
그거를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업성주라고도 하죠. 그래서 그 성주에 따라서 이 모셔야 되는 어떤 물건이라고 하면 물건이고 어떤 그런 행위, 곡식 이런 게 좀 다를 뿐인데, 이거를 잘 모르고 그냥 굿만 해주는 경우 안 되는 때도 있고 오히려 더 안 좋아질 때도 좀 있거든요.
네. 음. 그렇죠. 그게 그럼 결론은 이제 무당이 굿해서 잘못됐다.
아, 그렇죠.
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듣죠. 그런 걸로 해서.
그래서 이 성주가 굉장히 중요한 것도 있는데 터도 중요하고 이 모든 나하고 삼위일체가 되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흉하지만 흉당터도 내가 들어가서 흥한 터가 있다라는 것도 사실이고, 네.
그렇죠. 네.
저는 해도령 생각은 그렇습니다. 터를 볼 때 물론 풍수를 보시는 분들, 지관을 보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터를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희 같은 무당, 제자, 신을 모시는 분들 중에서 유난히도 터를 잘 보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
더 잘 보시잖아요.
아, 저는 부동산 잘 봅니다.
네.
그래서 한날 또 뭐 여러 가지 또 이야기거리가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동쪽은 동쪽으로 어디 방향이 좀 있고 남쪽, 서쪽, 북쪽, 또 이 중앙, 이 모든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, 또 터를 들어갔을 때 해가 어느 쪽으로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데 들어가는 곳은 서쪽이고 나오는 곳은 동쪽이다. 예를 들어서 문의 위치가 현관문이 들어가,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게 보고요.
그게 맞습니다.
첫 번째.
그런 것도. 네.
그리고 화장실에 들어가는데 화장실 방향이 어느 쪽으로 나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거든요. 그리고 사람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런 현관의 문이 잘 앉아 있는지 이런 거를 저는 곧 주로 보고요. 그리고 사람마다 다른 그 운에 대운이 언제쯤 들어있었고 이분이 운이 올해는 좀 어땠는지, 작년, 내년 어떤 운의 위치와 흐름 이런 거를 좀 덜어보고, 그리고 또 하나 성주가 잘 앉아 있는지, 무조건 어느 사람마다 잘 앉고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. 보통들 보면은 보편적으로 이제 7이라는 숫자의 성주를 많이들 대우를 하는데 사람마다 다 틀리거든요. 27, 초년성주 뭐 이렇게들 정해왔지만은 7의 성주가 드는 경우가 있고 셋의 성주가 드는 경우가 있고 사람마다 다 틀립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네, 맞아요.
예.
근데 보통 우리가 27, 37, 뭐 7, 17, 27, 47, 57, 67, 뭐 이렇게 쭉 성주 운이 좀 있잖아요. 그래서 보통들 보면 47은 중년 성주라고 하고 뭐 이렇게 쭉 지나가는데, 이 성주 때, 성주 운이 올 때 성주를 잘 매셔야 되는 어떤 그런 얘기도 좀 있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한 말씀 좀 해주세요.
그렇죠. 성주만 모시면 안 됩니다.
성주는 모시면 안 되고.
그렇죠. 성주 한 분 가지고 뭐 어찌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은 결론은 나를 돕는 조상이 들어야 되겠죠.
네, 네.
같이 움직이는 조상이 들어서 합을 받쳐주면은 좋고, 또 사람마다 업이 있잖아요. 업. 뭐 여러 가지 업이 있습니다. 뭐 뱀업도 있고 돼지업도 있고 뭐 쪽제비업 여러 가지 업인데 이 업성주까지 같이 들면은 제일 좋죠.
성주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터의 위치, 어떤 자리적 배경, 풍수, 어떤 이런 부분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리고 터의 비밀 중에 하나가 그 터에서 받는 게 있어요. 뭐 음식도 음식점을 한다 가령 그 집에서는 하면 안 되는 음식 종류도 좀 있거든요.
그렇죠.
터에서도.
네.
근데 그런 거를 잘 모르고 무심결에, 얼떨결에 그냥 생각 없이 하다 보니까 안 되고 잘 되고 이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터에 보면은 이제 할아버지 터도 있고 할머니 터도 있고, 이제 그렇지 않으면 이제 신수라 그러죠. 뭐 구렁이라든가 뭐 그런 여러 가지 종류의 그런 터들이 있는데, 그리고 뭐 터에서 예를 들어서 뭐 구렁이 터에다가 이제 복구렁이 터에다가 그와 유사한 장사를 같이 한다든가 그러면 또 당연히 안 맞겠죠. 그런 것도.
그래서 오늘 터에 대한 비밀과 성주에 관한 얘기를 좀 잠깐 나눠봤는데, 아무쪼록 장사하고 사업하시는 분들 운도 중요하지만 터에 대한 비밀도 좀 중요해요.
네네.
그래서 아무쪼록 터를 좀 잘 알고 계시고 성주 또 이런 또 해박한 지식을, 올바른 지식을 갖고 계시는 여러 또 제자분들을 만나셔서 장사도 잘 되고 이왕지사 사업도 잘 되면 더럽이 좋을 거 아닙니까? 그렇죠?
그렇죠.
네.
네.
일단 오늘 터에 대한 얘기 아무쪼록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 아무쪼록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